하요하요 유영입니다. 오늘은 타르코프 리저브 맵의 탈출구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4년 만에 리뉴얼이 되네요. 일단 이 지도, 한글 지도가 있는데 이 지도는 DC 갤러리 공지사항, 타르코프 갤러리 공지사항에서 구하실 수 있고 이분들이 제작을 하셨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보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면 이 보라색으로 돼 있는 거 있고 주황색으로 돼 있는 곳이 있는데 이 주황색은 Scav 탈출구입니다. 보라색은 PMC들이 탈출할 수 있는 그런 장소고요. 지금 현재 제 위치는 여기 spawn했네요. 여기서 spawn을 해서 이제 첫 번째 여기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aracord ice pick이 필요한, 그래서 armor vest 착용 불가라고 나오죠. 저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돔 롯데월드, 이 롯데월드 옆에 보시면 여기에서 탈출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탈출이 가능한데 방탄복을 착용한 상태에서 갈 수가 없다고 하죠. 그래서 방탄복을 보통 보험을 치고 어디다 숨겨놓는다고 이렇게 숨겨놓고 가는 편이에요. 아니면 리그형 방탄복을 입으시면 됩니다. 전술조끼. 그래서 이렇게 탈출이 가능한 장소 하나를 배웠고요. Checkpoint Fence, 여기는 이제 Scav 탈출구지만 한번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검문소 같은 게 하나 있고, 그 다음 탱크 있고, 그 다음 여기서 탈출하는 거예요. 이쯤에 이 Checkpoint Fence고, 그 다음에 이제 Sewer Manhole, 이거 PMC 탈출구죠. Sewer Manhole은 여기서 일로 나가서 여기 이건데, 여기는 이제 조건이 가방이 없어야 돼요. 가방이 없어야지만 이렇게 탈출이 뜬다는 거. PMC들은 보통 이제 quest를 깨고 farming은 안 하고 나갈 때 그렇게 나가는 방식입니다. Safe room exfil, 탈출 조건은 레버 작동 시 4분간 알람을 활성화합니다. Bunker hermetic door, 여기에서 이렇게 탈출할 수 있는 구조예요. Safe room exfil에서 알람을 켜고 그 다음 활성화가 되면 bunker hermetic door로 나갈 수 있는 조건이에요. 그래서 O를 두 번 눌러서 보면 bunker hermetic door라는 게 있죠.
Scav Land Co-op, 저기는 이제 Scav랑 PMC랑 같이 나가는 곳이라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외국인들은 영어로 서로 대화하면서 할 수도 있는데 영어 잘하시면 소통을 해보시고요. 자, 여기 이 도어 스위치가 있는데 이걸 누르시면 비, 위 이렇게 소리가 나죠. 그럼 부지런히 지금 이거 화살표 치라는 곳까지 저기를 뛰어가야 돼요. 4분 내에. 그래서 PMC가 보통 이걸 올리고 나가는 게 현실적으로 좀 힘듭니다. 가는 길이 너무 험난하기 때문에 이렇게 막 가는 길에 scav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특히나 이 라인, 지금 이제 건너가야 될 이 라인, 이거를 건너가는 게 굉장히 쉽지 않죠. PMC로 여기를 진화를 가는데 너무 허허벌판이라는 거, 여기 지나가는 게 너무 쉽지 않고, 그래서 저는 참고로 이 탈출 방법을 거의 안 써요. 누군가가 눌러주면 나가는 경우는 있는데 근처에 서 있다가 이따 다음에 얘기할 건데 기차 탈출이랑 연계를 해가지고 벨이 누가 눌러주면 벨 탈출하고 안 눌러주면 기차 탈출하는 식으로 플레이를 합니다. 저는 이걸 혼자서 스스로 누르고 혼자서 여기까지 뛰어와서 나가기 전에 user scav나 PMC한테 너무 많은 영향을 받으니까. 그래서 이게 벙커인데 이 벙커 입구 보시면 저기 지금 초록색 불이죠? 저게 원래 빨간색 불이에요. 그래서 여기로 오면 탈출할 수 있고, 만약에 저 알람벨이 4분이 지나면 꺼지면 더 이상 탈출이 안 됩니다. 이게 빨간불로 바뀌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탈출하기 직전 탈출 한 1초 남았고 2초 남았는데 꺼져본 경험도 있네요. 보통 여기로 탈출을 잘 안 하고, 여기 보면 Armored Train random open이죠? 이거 랜덤 오픈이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될까? 조건부 오픈이죠. 그 조건이 뭐냐면 시간이 지금 33분 남았는데 한 15분? 또는 한 10분 남으면 좀 랜덤하긴 해요. 그게 랜덤하다는 의미일 수도 있겠네요. 랜덤하게 기차가 옵니다. 랜덤한 시간에. 기차는 확정적으로 오는데 랜덤한 시간에 여기 기차가 오고, 기차가 오면 이제 기차를 타면 나갈 수 있는. 그래서 기차는 보통 와서 6분 정도 서 있고요. 6분 서 있다가 빵 소리를 내요. 그러면 그 빵 소리가 나면 1분 뒤에 출발을 해요. 그래서 보통 7분인가 걸리더라고요. Depot Hermetic Door, 이거는 이제 Scav 탈출구죠. Depot Hermetic Door는 Scav 탈출구인데 O를 두 번 눌러서 만약에 Scav로 Depot Hermetic Door라는 탈출구가 떠 있으면 이렇게 나가시면 돼요. 여기입니다. 여기가 Depot Hermetic Door. Heating Pipe, 이것도 Scav 탈출구죠. 보면 PMC는 가방이 없거나 RR 이거 300만원짜리, 300만원 좀 넘을 텐데 300만원짜리에 paracord를 이렇게 들고 오거나, 이것도 한 5만원 하는데, 그리고 가방 갑바도 리그형 입고 와야 되고, 그 다음 기차가 올 때까지 게임 10분 남을 때까지 기다리거나 10분에서 15분 정도 남을 때까지, 그리고 10분에서 15분에서 남아도 기다려도 또 7분을 또 기다려야 되죠. 그러니까 사실 탈출은 게임이 끝나기 직전까지 기다려야 되는 상황, 그런 상황을 하거나 아니면 이 배를 들고 여기까지 뛰어가는 위험을 감수하거나 이런 식으로 굉장히 힘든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탈출 방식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악명 높은 D2까지. 그래서 이번에는 Heating Pipe라는 Scav 탈출구. 그래서 계속 이어서 이야기하자 보면 PMC로 Reserve 오는 거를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거 RR 300만원짜리 이게 없으면, 지금 들고 있는 거 이거 없으면 Reserve 오는 거 별로 추천 안 해요. 실제로 Reserve에 이게 없으면 잘 안 와요. 그래서 제가 만든 파밍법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시즌 초에 이게 없으면 Reserve를 안 오는 점을 이용해서, 여기가 Heating Pipe, 그 다음 Scavland 갈게요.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를 이게 없으면 잘 안 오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반을 갈라서 이쪽에 탈출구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보통 이쪽에서 D2랑 탈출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만 지내다가 기차 탈출하는 그런 메타 괜찮더라고요. 참고하세요. Reserve 기차 탈출 메타. 시즌2에 Reserve에 사람이 좀 부족한 걸 이용해서, 하지만 유캐브가 많기 때문에 유캐브들은 다 죽여서 자석 펫 만들어야 된다는 거. 여기가 호흡 탈출구.
보통 한국 서버면 여기서 막 국뽕 비트 하면서 기다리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여기서 예전에 이벤트 같은 거 할 때 많이들 막 PMC랑 scav랑 나가면 보상이 좋을 때 많이들 했어요. 이제 여기 Hole in the Wall, 이거는 이제 scav 탈출이고, 이거 알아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악명 높은 D2 탈출구를 알아보도록 합시다. 여기 보통 이거를 북관, 머리동, 꼬리, 날개동, 허리동, 그 다음 꼬리동 이렇게 불러요. 날개동이라고도 부르고 허리동이라고도 부르고, 헬기 허리에 있다고. 이 한글 용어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부르고 싶은 대로 부르니까. 예를 들어서 돔을, 여기 돔, 저격돔을 저는 롯데월드라고 부르듯이 지들 부르고 싶은 대로 용어가 게임사에서 제공하는 게 없다 보니까 자기들 멋대로 불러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렇게 한글 지도 있는 거대로 부르는 게 약간 좀 더 공용어 같은 느낌 되는 거죠. 자, 여기가 Hole in the Wall by the Mountain입니다. Scav가 일로 기어서 나가나 봐요. 왜 PMC는 못 나가지? 자, 일단 여기가 허리동, 날개동, 머리동, 꼬리동 이렇게 있죠. 여기가 날개동, 날개동으로 들어갈게요. 날개동으로 들어가서 여기가 헬기, 날개랑 상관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날개가 이쪽에 여기를 가리키니까 <laughs> 이쪽도 가리키지만 날개동인데 머리가 이쪽이고 꼬리가 저쪽이죠. 그래도 여기가 날개동인 거예요. 여긴데 여기서 지하로 들어가서 보면 이제 여기가 이제 지하인 거예요. 지하고 이렇게 들어오면 이게 이제 이렇게 지하가 되는 거죠. 이게 복도고 보면 뭐 헬스장도 있고 창고도 있고 그러네요.
여기가 이제 헬스장이죠. 여기가 헬스장이고, 그래서 지금 아마 뭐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오고 갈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돼 있을 거예요. 이게 제가 유튜브 영상에 리저브에 디테일하게 보여주는 영상이 없을 거예요. 다른 지도는 있는데, 왜냐면 이게 구조가 건물식 구조는 제가 좀 가이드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이 스스로 와서 하나씩 꼼꼼하게 구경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좀 복잡할 거예요. 어렵고 복잡할 건데 스스로 오는 방법밖에 없다. 자, 여기 날개동에서 지하 안으로 진입을 했어요. 진입을 하면 지금 현재 있는 위치가 여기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면 여기가 D2 사무실입니다. D2 지하라고 부르죠, 보통. D2 지하로 이제 내려가고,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꼬리동으로 갈 수 있고, 그리고 여기로 오면 여기가 D2 지하 메인홀이고요. 그 다음 여기가 D2 탈출구 조건. 레이더가 랜덤으로 스폰합니다. 파워를 올리면. 근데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어요. 여기 유리창이 있기 때문에 깰 수 있어가지고, 아, 여기가 유리창이라서 깰 수 있어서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갈 수 있고, 그래서 구조를 좀 알려드리면 여기가 의료동, 의료동은 지하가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 북관은 지하가 두 군데. 근데 여기가 막혔어 이번에. 그래서 한 군데긴 해. 여기가 막혔거든요 이번 시즌. 그래서 한 군데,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돼 있고, 여기는 두 군데. 그리고 일로 내려가는 계단으로 내려가는 길 있고, 이렇게. 그 다음 킹은 길이 하나. 이런 식으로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꼬리동은 이렇게 두 개. 그래서 이렇게 가는 길 있고, 이렇게 가는 길 있고. 그래서 굉장히 좀 복잡하죠. 복잡하니까 외우기 쉽게 조금 생각을 대신해드리면, 비숍 의료동은 길이 하나, 킹도 하나, 북관도 하나, 동관 날개동이랑 꼬리동만 두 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꼬리동에 계단 있고 날개동에도 계단 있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서로서로는 이렇게 외곽으로 돌 수 있는 길이 있다. 서로서로 이렇게 이 중앙에 안 오더라도 이렇게 한 바퀴 돌 수 있는 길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자, 그리고 이제 이게 한번 본인이 오프라인으로 와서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이걸 올리면 이제 raider가 spawn을 할 수 있습니다. raider가 보통 이쪽에 spawn하거든요. raider가 spawn을 하면 여기 와가지고 길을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목소리랑 발소리가 되게 들려요. spawn을 하면. 지금은 조용한 거 보니까 spawn을 안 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런 퀘스트 아이템도 주울 수 있는 곳이고, 이렇게 유리창 깨고 나가서 보통 raider가 이 안에 또는 여기 라인 또는 여기 라인 이런 데에 좀 raider들이 spawn을 해요. 제가 방금 그려드린 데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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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 사무실 안, 이런 식으로 이 세 군데에 raider들이 좀 spawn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동을 하죠. 여기까지 이동을 하고, 보통 raider가 이렇게까지 이 정도의 좀 분포 있는 것 같아요. 돌아다니거든요, 얘들이. 돌아다니기 때문에 기계실도 들어가는구나. 이런 식으로 raider들이 보통 배치해 있습니다. 여기 뭐 마크가 있긴 하네요. <clears throat> 아무튼 그래요. 그리고 이제 D2 탈출구 방금 눌렀죠, 파워를. 그러면 이제 O를 두 번 눌러보시면 D2가 아직 초록색이 아니에요. 그죠? 지금 현재 위치가 여긴데 이제 이렇게 가서 계단으로 내려간 다음에 내려가서 이렇게 해서 미완공 유지보수 터널까지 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제 D2 파워가 올라오면 여기 불이 켜져요. 파워를 안 켰을 때는 불이 꺼져 있습니다.
여기가 아까 제가 말했던 계단. 이렇게 계단을 내려가서 보통 여기 내려오는 길에 전부 다 존버가 있을 수 있어요. 막 여기도 존버 있고 여기도 존버 있고 막 존버가 너무 포인트가 많아요. 그냥 D2는 이래서 비추합니다. 뭐 여기서 이러고 있는 존버도 있고 여기 나오면 저기에서 존버하는 애도 있고 여기서 존버하는 애도 있고 그냥 존버 투성이에요. 탈출구로 나가는 애들 어떻게 네가 파밍해온 거 한 번에 날먹하겠다고. 여기가 미왕국 유지 보수 터널. 그래서 계단 올라가서 이 통로까지. 여기 치웠나? 아, 아니구나. 여기 있구나. 여기서 이지랄 떠는 애들도 있고, 그리고 여기서 이러고 있는 애들도 있고. 이제 밀려가지고 안 되나? 안 되네. 이러고 있는 애들도 있고. 그냥 D2는 극혐이에요. 역겨워요. Disgusting이에요. 그냥 disgusting 하니까 여기 오지 마세요. 그냥 역겹기 짝이 없으니까. 이거 문 열면 또 여기서 이 보이는 이 샷각에서 까꿍하고 있는 애들 있고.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여기는 파밍할 수 있는 공간이고, 여기서 이렇게 기계실로 들어가야 돼요. 여기서 뛰어서 보통 기계실 들어오면 또 여기서 존버하고 있는 애도 있고, 여기 등 뒤에서 여기서 존버하고 있는 애들 있고, 여기서 뛰어가는 거 죽이려고 이쪽에서 조준하고 있는 애들 있고, 여기 일직선으로 저쪽에서 조준하고 있는 애들 있고. 그래서 여기서 보통 이렇게 뛰어서 달려가서 여기 바로 보고, 여기 또 여기 안에서 존버하는 애들 있으니까 보고, 이쪽으로 뛰어와서 여기 보고, 요거 문 닫고 아예 그냥 개빡칩니다. 그냥 개빡쳐. 그냥 다. 그리고 또 여기 오면 여기 이거 발 보셔야 돼요. 제 칼날 끝에 보시면 여기 발 보시면서 가셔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서 있는 애들 있고, 그 다음 여기 문 열면 또 여기서 까꿍 하고 또 총 쏘는 애 있고, 여기서 이렇게 오면 또 여기서 까꿍 하고 총 쏘는 애 있고, 그래서 이렇게 오면 여기 바닥에 트랩 깔려 있는 애들 있고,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피킹하면 여기서 또 까꿍 하고 있는 애들 있고. 아, 말하면서 진짜 지친다, 지쳐. 여기 창고입니다. 여기가 여기서 여기에 서 있을 수도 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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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있을 수도 있고, TV 위에 있는 애들 있고, 아주 각종 애들이 있으니까 여기는 무조건 폭 하나 까고 들어오세요. 올 거면. 그 다음 문 이제 여기까지 와가지고 없네 하면서 문 열면 여기서 또 까꿍 하는 애들이 있고, 이제 D2까지 왔어요. 여기서 까꿍하는 애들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없는 줄 알고 여기를 이제 없나? 하고 뛰어 들어가면 여기쯤 올 때쯤에 여기서 사플하고 있다가 튀어나오면서 일직선으로 총 긁는 애들 있고, 그래서 수류탄은 무조건 여기 한 방, 여기 한 방, 두 군데 까시면 돼요. 여기랑 여기 두 군데 까시면 돼요. 여기 존버가 제일 많습니다. 여기가 제일 많기 때문에 여기 무조건 까세요. 저기 만약에 못 깔더라도 여기는 한 개밖에 없으면 여기 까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 와가지고 마지막으로 여기서 또 존버하는 애들이 있으니까, 여기서 또 존버하는 애들이 있으니까, 여기서 존버하는 애들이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그래서 O를 두 번 누르면 여기 도착하니까 여기 오니까 D2가 초록색으로 바뀌어요. 그쵸? 그래서 이거를 눌러서 문을 열었다는 말은 지금 누군가가 벨을 누르고 탈출을 시도했다는 겁니다. 눌렀다는 거예요. 보통 이 D2 탈출구를 누르지 않고 존버를 하더라고요. 왜냐면 D2 탈출구 존버하는 애들은 지가 여기 일바로 와야 되잖아요. 지 말고 딴 사람도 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파워를 올리고 오는 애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바로 일바로 스폰하자마자 여기로 뛰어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파워가 안 켜져 있어. 그래서 D2 파워를 못 올려. 걔네는. 누군가가 저 파워를 눌러주기 전까지. 그래서 보통 D2가 초록색으로 돼 있으면 안전한 편이에요. 뭐 한 저게 까마면 10번 중에서 9번 만난다면 D2 초록색이면 10번 중에서 한 번, 두 번 만날 정도로 비율이 달라요. 그래서 웬만하면 D2 저거 탈출구 2번이 초록색이 돼 있지 않으면, 그리고 초록색이 된 다음에 한 5분에서 10분 안 지나면 나가지 마세요. 누군가가 먼저 나보다 먼저 출구 존버한테 죽을 때까지 좀 기다리세요. 아무튼 그리고 여기까지 왔다고 해서 안전한 게 아닙니다. 여기에서 또 이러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 발이 안 보이게. 그래서 항상 여기 오면 여기 보고 또 문이 열려 있는데도 존버하는 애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오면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여기 보고 그 다음에 아, D2에 아무도 없었구나, 다행이다 하고 나가는 거예요. 이래서 리저브를 PMC로 오지 말라는 겁니다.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리저브 탈출 방법에 대해서 모든 탈출구 하나씩 다 배워봤습니다. 웬만하면 D2로 나가면 안 된다. 근데 만약에 설령 D2로 꼭 나가야만 하는 상황이 오면 그때는 D2가 초록불이 켜지고 5분 정도 지나고 10분 정도 지나면 천천히 나간다. 웬만하면 기차 탈출, RR 탈출을 해라. 이게 제 조언입니다. 기차 탈출, RR 탈출하라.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리저브의 PMC로 웬만하면 오지 말고 오더라도 그냥 퀘스트 깰 거면 사소하게 죽어도 될 정도로 와라. 뺏겨도 상관없을 정도로. 그리고 웬만하면 출구 존버 D2로 나갈 거면 출구 존버한테 죽어도 화나지 않게 가방 없음 탈출해버리고 이렇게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그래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고 좋으셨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저를 도와주신 후원자님들 감사해요. 초코우유, 알파캬루, 그리고 커피우유님들 이상 감사드립니다.